나린이 아빠 옆에?
응, 응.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떡?
아, 나 이거 안 벗으니, 이거 안 벗으니까 이상해?
아빠, 아빠 가방 안에 좀 멀리 넣어줘.
아, 아빠 나 안 벗으니까 이상해? 그렇게 이상하진 않잖아.
아니, 앞주머니에 넣었는데 괜찮아.
어, 괜찮아. 건아, 걱정하지 마. 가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야, 이거 가족이 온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온 가족이 왔네.
어유야, 이게 뭐야?
어, 웬 꽃이야 이거.
어이 뭐야? 이게 어, 어유야, 이게 왜 왜?
어, 왜, 왜, 웬일이야?
어유, 어유야, 이게 왜 왜?
어, 왜, 왜, 웬일이야?
어유, 오, 향 봐.
어,
오, 감사해. 오, 향 너무 좋다.
어, 고마워요.
어이구, 어이구, 갑자기 어,
꽃을 갑자기. 어. 가족인데 내가 보니까 여기가 엄마가 아니라 누나네. 큰딸이네.
어, 큰 딸이 너무 예쁘게 생겼다.
그치? 그치? 엄마가 아니지. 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키가 커가지고 아빠 엄마랑 애들이 왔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얼굴이 어려.
아, 큰 딸은 아빠 닮잖아. 아,
자, 이름
김정열입니다.
김정렬?
네.
숭구리당당?
네. 여기는 얘는 모르지.
리얼?
숭구리당당이니까 아빠랑 우리만 하는 건데.
김정렬 몇 살?
마흔여덟입니다.
마흔여덟.
네.
여덟.
음. 이름 우리
김나겸이요.
나겸이 부러진다.
나겸이.
열여섯 살.
나겸이 열여섯 살.
네, 열여섯 살이에요.
어, 열여섯 살.
아직 어리구나.
어.
미안하다. 아, 키가 커가지고 우리 둘째는
김나린이요.
린.
나린이 오 학년?
네, 오 학년.
그치? 딱 보면 알지?
열두 살.
그치? 딱 보면 알지?
열두 살.
아저씨가 아들이 이제 그니까 그 정도니까.
열두 살이고 우리 막내는
음.
김낙원이요.
김나.
건.
낙원이. 낙원이 몇 살이야?
열 살이요.
열 살.
나.
그래.
<laughs> 낙원이, 그러니까는 어떻게 저렇게 예쁘장하게 생겼지?
낙원이는 진짜 해리포터 같이 생겼다. 아, 그래.
어.
그래, 고민이 뭐야?
어, 낙원이가 좀 이렇게 평소에는 가족들하고 잘 지내는 편인데 어, 본인이 어떤 좀 이렇게 감정적인 문제가 조금 딱 생겨버리면 감정적인 문제가 조금 딱 생겨버리면 입을 딱 닫아버려가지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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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무슨, 나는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어떤 경우에 입을 닫는다는 거지?
그냥 어, 어? 어, 예를 들어주면 좀, 어.
최근에 한번 풋살 클럽에서 운동을 좀 하고 왔는데 그날 오자마자 축구를 안 가겠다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축구를 갑자기 왜 안 가지? 이렇게 해서 제가 나중에 물었는데 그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 예, 왜 안 가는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어, 왜 안 가는지에 대해서, 어, 왜 안 가는지에 대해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예, 예, 왜 안 가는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이거는 또 그 일이 또 발생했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좀 시간을 좀 두고 제가 이제 건이한테 또 한 번 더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했는데 이제 계속해서 말을 좀 안 하더라고요.
어, 낙원이는 얘기하기 싫었어요, 그런 거?
네.
왜, 왜 싫었어요?
몰라요.
이유. 내가 축구를 가기 싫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우리 아빠나 누나들한테 이유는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근데 이유 얘기하기 싫었어요?
네.
그래서 코치님께 혹시 물었어요. 나건이 혹시 클럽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건이가 축구 가기 싫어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같이 다녔던 친구들이 일차적으로 많이 없었고, 그런데다가 얘가 조금 덩치에 학년에 비해서 조금 어, 작, 작은데 워낙 달리기가 빠른 거예요.
아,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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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같이 다니는 동생들이 잡는다든지 유니폼을 잡아 당겨서 넘어뜨린다든지 이제 태클을 해서 넘어뜨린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뭔지 알죠?
음. 아, 그런 얘기를 지금 얘기한 이유.
음.
본인 입장에선 내가 이 이유를 얘기하는 게 약간 창피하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어, 막 그런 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굳이 이거 엄마 아빠한테, 아빠한테 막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내가 아빠한테 나 그것 때문에 축구 안 하겠다라고 하기는 조금 어, 민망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유를 얘기 안 하는 걸 수도 있거든.
음.
어, 저런 걸로 말을 안 해서 무슨 사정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학교에서 다쳐왔었는데 말을 안 해요.
음. 음.
제가 물어봤거든요.
음. 왜 다쳤어?
발견해서 왜 다쳤냐고 말을 해줘야지 뭐 알
이렇게. 어.
그럼
거 아니냐고
음, 그런 거 얘기해줘야 돼, 그거는.
얘기해야지.
했는데 말을 계속 안 해서 했는데 말을 계속 안 해서.
걱정하잖아. 걱정하잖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그 애, 애기 엄마가 사 년 전에 어, 갑자기 대장암 사기 판정을 받았었어요.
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엄마는 현재는
아.
엄마는 이제 딱 십 개월 살고 이,
하늘,
돌아가셨고.
예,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예.
하늘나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쩐지 그래서 나겸이가 어린데도 되게 어른스럽게 보이고, 우리 맏딸이.
아.
그래가지고 그때 아이들 나이가 뭐 여섯 살, 여덟 살이고 초등학교 오 학년 열두 살 요렇게밖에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건이가 막내이긴 했지만 이렇게 애기 엄마가 아이 셋을 다 이렇게 케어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건이한테는 조금 더 이렇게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부족했던 건 사실이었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약간 뭐 그런 영향이 좀 있었을 수 있겠네.
아휴, 그랬구나.
엄마가 우리 나건이를 계속 이렇게 돌봐주고 이럴 시간이 아무래도 좀 어, 부족했으니까.
네, 좀 부족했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시간이 한 사 년 정도 지났는데 어, 겸이 같은 경우에는 저랑 뭐 여러 가지 트러블들이 있었지만 대화도 많이 좀 통하고 해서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저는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린이 같은 경우에는 또 셋 중에 가장 마음 씀씀이가 좀 깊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 뭐 스킨십이나 이런 것들을 너무 잘 해주고 해서, 예.
아이고, 착하다, 착해. 아이고. 음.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아빠한테 힘이 돼주는구나.
마음이 넓어 보여. 어, 나린이.
음, 그러니까.
<laughs> 네, 이제 건이 같은 경우가 이제 최대한 저랑 좀 친하게 지내보려고 운동도 좀 같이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했었는데 이제 계속해서 말을 좀 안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난 궁금한 게 우리 건이 저기 뭐야 친구들하고는 잘 놀아요?
별로 안 놀아요.
별로 안 놀아요? 누나들하고는?
어.
별로 안 놀아요.
별로 안 놀아요? 그럼 뭐하고 놀아요?
집에서 뭐 집에서 뭐 핸드폰 해?
혼자, 그럼 뭐하고 놀아요? 혼자, 혼자서 뭐해?
뭐 해? 게임 유튜브지.
유튜브만 해?
아저씨 아들 유튜브만 봐.
너 유튜브 하루에 몇, 몇 시간 봐? 얘기해봐.
그냥 그 학교에서 그거 온라인 학습 끝나고 계속 봐요.
그럼 몇 시간 보는 거야 하루에?
하루에 거의 열 시간 넘게 보지 않을까요?
근데
그러면은 건이는 아빠랑 제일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냥 딱 아빠랑 마음껏 노세요 했을 때 건이 딱 아빠랑 하고 싶은 거. <laughs> 생각난 거 없어? 뭐 그런 거 있잖아. 놀이공원도 있고 많은데 뭐 하고 싶은 거 딱 그냥 아빠랑 오늘. 요즘에 많잖아 뭐. 어? 오락실도 있고 방탈출 게임도 있고 뭐 특별히 없어?
근데 제가 여기 오기 위해서 이제 사연을 썼던 이유가 어, 그러니까 여섯 살이 되던 해에 엄마가 일단 없어졌고 그리고 일곱 살 유치원을 다녔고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을 갔는데 학기 초에 이제 담임 선생님 상담을 하러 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 아이에게 이제 저희 아이가 약간 이런 상황이 있다고 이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일 학년 때는 어렵게 어렵게 좀 상황을 잘 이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학년이 되었는데 이제 나이가 한 살 조금 더 먹었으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일 학년 때보다 조금 더 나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거랑 정반대로 오히려 제가 생각했던 거랑 정반대로 오히려 선생님이 이제 전화가 와서 어, 너무 말을 하지 않고 하는데 어, 집에서는 괜찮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 하셨을 때 제가 그 상황을 이제 좀 딱 마주하니까 너무 좀 겁이 나는 거예요.
오히려 오히려 음.
우리 건이가 학교나 이런 데서 또 뭐 이렇게 다른 친구들과 잘 못 어울리고 사회생활을 잘 못할까?
그래서 제가 뭐 축구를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같이 축구하면 좋겠다고 해서 일단 클럽에 보내기도 하고 축구도 한 번씩 같이 둘이서 이제 풋살장을 빌려서 같이 좀 뛰어놀기도 하는데 그때 이 학년 때 그 상황이 지나고 난 다음에 삼 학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두려움이 솔직히 있었던 건 사실이었거든요.
건이는 아빠 좋지요?
네.
아빠 좋지요?
네.
백 점 만점 중에 아빠 몇 점이야?
구십, 구십,
구십 점? 구십 점? 와, 십 점은 어디 갔어? 십 점 어디 갔어, 건이야.
구십 점 받는 아빠도 요즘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야, 많지 않아.
우리 누나들은 좋아요?
별로,
별로야? 어, 내가 보니까
그럼 아빠는 구십 점이고 나겸이 누나는 몇 점이야? 점수로 하면은 별론데 몇 점 그래도 백 점 만점 중에
별로래.
칠십,
칠십. 나린이 누나는 오케이.
오십 점.
여기랑, 여기랑 더 많이 싸울 거고 아마.
<laughs> 그러니까 누나.
건이가 지금 어려서 몰라서 그렇지 나중에 나이 먹고 진짜 너 돈 빌려줄 사람들은 얘네밖에 없어.
저 누나 너 그래. 매일 누나 찾아가고 너 이 새끼야 너 어?
이 세상에 얘네밖에 없어. 너 나중에 가봐. 누나 말고는 어디 또 돈 나올 데도 없어 너.
다 누나야.
아, 이게 우리가 웃, 웃는 사이에 확실히 저게 있네요. 본인의 어떤 소신이나 의지가 굉장히 강한 아이네.
그러니까 맞아. 한두 개가 하고 싶은 게 아니야.
왜냐하면 보통 애들, 보통 애들 같았으면 대충 얘기하는데 얘 지금 본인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본인만의 그 뜻을 정확하게 밝히는 아이예요.
이거를 존중을 해줘야 돼요.
어.
제가 어린이 프로그램을 했거든요.
음, 음,
제가 어린이 프로그램을 했거든요. 나의 첫생활. 얘네들이 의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음,
잘 관찰해봐야 돼요. 우리 태준이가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클럽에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가기 싫대, 안 가고 싶대요.
음, 음,
굳이 네가 왜 안 가야 되는 이유를 난 물어보진 않았어요.
음.
속사정이 있겠죠. 얘기하기 싫어하더라고. 그 얘기하기 싫어하는 애들을 강하게 어른이라고 얘기해야 돼. 너 말해. 이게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엄마의 빈자리 때문에 자꾸 더 크게 보이는 거야.
아, 더 신경 쓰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이건 건이 성격이에요. 이 학년짜리 그냥 성격인 거 말 그냥 많이 안 하고 학교에서도 조용하고. 우리 태주, 태서가 사 학년인데요. 걔도 그거 계란찜 했는데 엄마가 십 초 전에 사진 찍을 거니까 사진 찍고 먹어 이랬는데 뜨고 있어요, 그거를. 안 돼요, 그냥. 안 돼요, 그냥. 그, 걔가 이상하네요? 이상한 거 아니야, 그냥. 어, 그냥 대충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세 명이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어요. 니네가 답답하지? 근데 이거를 조금, 이거를 나겸이하고 나린이도 조금 이해를 해줘야 돼.
원래 이게 아니야.
왜냐하면 우리 애는 특이한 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얘가 스트레스야.
어, 전혀 그런 거 없다니까?
왜냐하면 아니, 가족은 나를 있는 그대로 봐줘야 되는데 우리 가족도 나를 약간 이상하게 봐?
어.
그럼 얘는 가족한테도 되게 상처받을 수 있다. 얘는 그냥 말이 없고 잘 대답을 안 하고 혼자 노는 걸 좋아하고 이런 스타일의 아이란 말이야. 대신 이런 성격에 또 신중하고 이런 성격의 장점이 틀림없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건이 요 얘기만 할게. 아저씨가 아까 좀 전에 아빠 우는 거 봤지?
네.
아빠 울면 좋아요?
왜요?
안 좋지? 최소한 건이가 아빠가 울게 하는 일은 어? 없게 해야지. 그지?
네.
중요한 거는 나건이만의 비밀이 있을 수도 있고 얘기하기 싫은 거 이런 건 상관이 없어. 근데 아주 심각하거나 되게 중요한 일이 있다.
네.
그럴 때는 꼭 아빠나 누나들하고 얘기해야 돼요. 그건 할 수 있죠?
네.
약속. 약속.
야, 내가 요즘에 내가
꽉 해야 돼. 약속 지켜야 돼.
네.
거의 네가 뽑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유튜브만 열 시간 보고 아빠랑 대화도 안 하고 학, 음, 학교에서 어, 이런 게임이거든.
이런 건 굉장히 적극적이네. <laughs> 이거 뽑는 거는 굉장히 적극적이야.
그럼 건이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해 주세요.
어, 네.
오방기요. 자, 딱 하나 집어. 그건 것 같아? 봐봐, 얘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자, 뭐라고 얘기할까? 짠! 짠! 여봐. 개 풀 뜯어먹는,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야. 건이가 혼자 어 먹어요, 안 먹어요?
개가, 개가 풀을 먹어요, 안 먹어요?
안
안 먹죠.
안 먹지?
그러니까 지금 건이가 그렇게 뭐, 어?
어 혼자 얘기 안 하고 어
집에서 혼자서 얘기 안 하고 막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알았지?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로 기다려주고 정말 사랑으로 대해주면 건이는 잘할 거예요.
네.
건이 화이팅!
고마워. 건이 화이팅. 꼭 고마워. 하나, 둘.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
네. 그래도 또 든든하시겠네. 이게 다 커서 그래도.
건아, 사인 받고 싶다 했잖아.
어, 사장님 사진 찍자, 일로 와.
그래, 사인은 받으면 뭐해?
우리 애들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일로 와. 애들 가족들이랑, 가족들이랑 다 같이 사진 찍는 게 자꾸 일로 와.
사인 받으면 뭐해? 에휴,
이거 아무나 해주는 거 아니야?
사인 받으면 다 잊어버릴 거잖아, 이제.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에, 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그래도 대답 잘하더라.
아, 웃겼다. 어, 너무 재밌었다.
재밌었지?
아,
기억에 남는 말 있으세요?
예전에는 이제 빨리 답을 얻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썼던 것 같은데 근래에 들어오면서 조금은 기다려주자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조금 더 어, 아이에게 시간을 좀 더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김낙원이 좀 답답하고 그랬는데 뭐 성격이니까 이해를 좀 해야겠구나 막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낙원이는? 낙원이는?
기억에 남는 거 없어?
응.
없어요? <laughs> 어, 근데 낙원아, 근데 이제 아빠한테 중요한 말 할 거예요?
네.
고마워.
수근 삼촌, 장훈 삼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